어, 아까 그랬지. 일타 이피가 뭐야? 내가 이 사람하고 계약만 하러 갔는데 계약하면서, 그지? 나랑 연관된 어떤 사람하고 또 이렇게 엮어가지고, 어, 이게 엮어지면서 내가, 어, 한 번에 두 가지 일의 성과를 낼 수 있어.
어,
머릿속으로 아주 계산을 잘하고, 어, 내가 납작 엎드려야 될 때, 그지? 내가 바짝 서야 될 때를 잘 아신단 말이야. 그래 하니 올해도 그 기운은 그대로 가지고 가시되, 그지? 너무 눈에 보이게만 <laughs> 안 하시면 성과를 거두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지당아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이제 오십팔 세 되신 원숭이띠 분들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음. 무신생 원숭이띠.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이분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의 인생이죠.
음. 음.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원숭이띠 분들, 이분들은 정말 각자의 일에서, 일이든 삶이든 열심히 살려고 <laughs> 노력을 많이 하신 분들.
네.
어, 정말 최선을 다하신 거지.
음,
그죠?
음, 네네.
그러니까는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 정말 분위기 잘 살피고, 어, 눈치 빠르고, 어, 요러신 분들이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이 많으셔.
네. 음. 아, 약간 주변 분위기 파악을 좀 잘하시는 분들.
음. 그렇지. 분위기 파악 잘하는, 눈치 없다는 소리는 난 잘 안 듣는 분들.
아, 그럼 이분들은 뭐 싫어하는 사람이 많이 없겠네요.
어. 어, 그렇지. 원숭이띠 분들이 또 재주가 있고, 그지? 어, 어. 어디서나, 어, 내가, 그지? 그 분위기를 잘 맞추고, 또 잘 맞추려고 하고, 또 원숭이띠 분들이 그래서 그런지 서비스업이 좀 잘, 어, 서비스 업종에, 어, 잘 어울려.
음, 아,
어, 내가 봤을 때는.
아, 누구한테 다 맞춰줄 수 있고,
그렇지, 그렇지. 맞춰줄 수 있고, 이렇게 나를 꼭 희생은 아니지만, 그지? 내가 이렇게, 그지? 상대방을 위해서, 어, 뭘 해줄 수 있고, 요런 게 서비스 업종에 있는 분들은 일하시는 동안은 그렇게 해야 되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일하시는 동안만이라도 그렇게 잘 한다는 거지. 근데 원숭이띠 분들은 이 말, 아, 입을 좀 조심하셔야 돼.
네, 네,
아, 입을 좀 조심하셔야 돼. 이 본인들이 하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야. 어, 하지만 몸으로나 행동으로는 분위기 잘 맞춰놓고, 그지?
네.
이 조디로, <laughs> 어, 이 말로써 내가 한마디 잘못 뱉어서 이 말이 왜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 때문에 내가 오해를 살 수 있으셨어. 어, 그리고 앞으로도 이 말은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될 거라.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럼 이분들의 이천이십사 년은 좀 어땠어요, 선생님?
이천이십사 년도라. 근데 원숭이띠 무신생분들이 아프신 분들도 많았고, 근데 아프셨다가 이제 회복세, 그지, 들어서신 분들이 있으신데, 사업이나 하는 일에 있어서는 그닥 재미가 없으셨을 거야. 어.
이게 약간 작년까지 이게 삼재였다 보니까 약간 그런 영향도 좀.
아, 작년에 삼재인가? 아, 우리 피디님이 더 잘하네.
그렇죠, 작년까지.
<laughs> 아, 아, 어, 그래서 그런지 할매 눈에도 그렇고, 그치, 어, 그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 힘드셨다 그래.
<laughs> 나가는 삼재였습니다. 음,
아, 내가 뭔가를 벌려놓고도 재미도 못 받고, 그러니까 뭔가를 벌리려고 하면 할수록 손해자인 거지.
음, 아,
어, 그런 손해자를 좀 보신 분들이 많아. 응.
어,
내 원숭이띠 분들이 있지. 그런 성향이 또 있다. 왜? 꼭 먹고 알 먹고, 어, 도랑치고 가재 잡고, 요런 성향이 좀 많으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옆에서 보면 야같지.
음,
<laughs> 그지? 약은 것 같아.
네,
어, 진짜 한 가지 일을 하러, 그지? 갔는데 이 한 가지 일을 하면서 두 가지, 세 가지 성과를 걷어 오려고 머릿속으로 짜고 있는 분들이 많으셔. 근데 그거는 정말 단, 장점이야.
음,
그죠? 단점이라고만 말할 수는 없어. 장점이셔. 근데 올해는 그 장점을 좀 잘 살려가지고, 그지? 음, 일타 이피. <laughs> 꼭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요게 되실 수 있으시다.
음,
음, 그래하니 지금까지 금전도 안 좋고 내가 몸수도 좀 안 좋아서, 왜 몸 아프면 또 사람들 오십 대 분들이 또 그런다. 갑자기 아프면 내가 이때까지, 그지, 뭐 하려고 이리 열심히 살았을까? 어, 나 인생 또 즐겁게 살고 내가 내 몸을 위해서 운동도 좀 하고, 어, 이렇게 즐겁게 살아야지, 요렇게 마음 먹으신 분들이 또 의외로 많으셔. 그런데 그렇게 즐겁게 살아도 또 천성이, 그죠, 놀고 먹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그지, 만나야 되고 거느릴 수도 있겠지만 또 내가 윗사람을, 그지, 모실 수도 있고 아랫사람을 상대할 수도 있는 일이 아마 많으실 거라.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올해는 그냥 일타 이피 가능하시다.
음, 좋습니다.
음. <laughs>
자, 그럼 올해에 이분들의 운기 중에 가장 좋은 운기는 좀 어떤 게 있어요, 선생님, 그럼?
음. 어, 아까 그랬지. 일타 이피가 뭐야? 내가 이 사람하고 계약만 하러 갔는데 계약하면서, 그지, 나랑 연관된 어떤 사람하고 또 이렇게 엮어가지고, 어, 이게 엮어지면서 내가, 어, 한 번에 두 가지 일의 성과를 낼 수 있어.
어,
어, 그런 게 좀 있지.
음,
근데 그게 너무 상대방 눈에 띄게 보이면 안 돼. 그러면은 너무 얍삭해 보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그것만 아니면 이 사람들은 늘 머리가 좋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음,
머릿속으로 아주 계산을 잘하고, 어, 내가 납작 엎드려야 될 때, 그지? 내가 바짝 서야 될 때를 잘 아신단 말이야. 그래 하니 올해도 그 기운은 그대로 가지고 가시되, 그지? 너무 눈에 보이게만 <laughs> 안 하시면 성과를 거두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음,
건강수는 어떻게 해서든지 일단 육십 세 전까지는 모두 모두 조심하셔야 돼. 꼭 조심을 하십시오. 어?
알겠어.
이거는 뭐 이름 있는 병자가 나오신다는 거야. 그러니까는 건강관리 하시고 체크하시고 이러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럼 이 오십팔 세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그래도 운기는 좀 좋은 편이다.
음. 음. 어, 괜찮아요. 어, 나라가 엉망이 됐든 어쨌든 간에 그 중에 살아남는 놈은 있을 것이고, 어, 거기에 내가 낑기면 되고, 어, 그렇게 살아가시면 되겠어요.
<laughs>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그 대신 건강은 좀 조심하는 게.
어, 건강은 좀 신경 쓰시고 남 눈에 너무 얍삽하게 보이지만 않으시면 <laughs> 된다.
<laughs> 그렇죠.
나의 수를 들키지 마시라는 거야. 머리 영민하시잖아.
아,
그러니까 내 수를 들키지 말고 가시면 그거는 성공하실 수 있으셔.
좋습니다, 선생님.
네.
자, 그러면 이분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한데, 그럼 마지막으로, 근데 오늘 말씀하신 내용이 같은 오십팔 세라고 해도 또 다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응. 응. 아우, 다 다르겠죠. 또 여성분일 수도 있고 남성분이 다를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또 이게 들어오시는 제갓집을 보면은 정말 다 달라요. 하지만 이게 뭐 저도 점사를 보면서 통계적인 것이고, 지금 당장 이제 이 오십팔 세 아까 무신생 원숭이띠를 했을 때 그냥 딱 제가 보이는 거, 어, 요거는 한 명을 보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니까 그게 나랑 맞으면은 맞는 것이고, 그죠? 안 맞아도 어, 뭐 딴 놈은 그러려니 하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한데, 그럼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일단은 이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이 위치적으로도 좋은 위치에 있지만 위치적으로 좋은 위치에 있다가 뚝 떨어지신 분들도 사실은 좀 있어. 어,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다시 올라가려고 할 때는, 그죠?
음,
또 시간도 필요하고 인간도 필요해요. 그리고 이 좋은 머리를 가지신 거 분명히 알아. 어, 알지만 아까 할매 그랬지. 제발 남의 눈에 들키지 마라, 내 수를. 어, 그게 정말 고수잖아.
음, 그렇죠.
어, 올해는 내가 정말 고수가 돼서, 그죠? 나만의 어떤 내 거를 지키고자 하시고 가신다면 내 거를 뺏기시지는 않으실 거야. 그리고 어느 정도 책임감은 좀 지고 가셨으면 좋겠어.
음,
어, 영민하시고 똑똑하신 건 알겠는데 어떤 사건 사고가 딱 벌어졌을 때 발뺌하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음, <laughs>
어, 그게 좀 보여요. 그러니까 발뺌하지 마시고 책임질 거는 좀 책임지면서 그렇게 가시면은 괜찮은 한 해를 보내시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네.
저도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네, 들어가셔요.